안녕하세요. 뚱스렙타일의 뚱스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파충류는 바로 여기 보이시는 유로메스틱스입니다. 요 빨간 애가 high quality red, 뒤에 있는 노란 친구가 high quality yellow인데요. 이제 생긴 게 도마뱀과 그 거북이 어디 그 중간쯤 닮은 것 같아서 독특한 인상을 주는 친구들이에요. 그리고 이 친구들의 사육 환경을 대강 설명해 드리자면, 야생에서는 수분이 거의 없는 사막 같은 건조한 지역에 서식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육지거북과 동일하게 여기 있는 스팟과 UVB 램프는 필수고요. 그리고 유로메스틱스의 유일하게 가지고 있는 이 최대 특이점은 바로 이 친구들은 곤충을 먹지 않습니다. 파충류를 키우시다 보면 어쩔 수 없이 mealworm이나 귀뚜라미 같은 곤충을 구매를 하셔서 급여해 주셔야 되는데, 이 유로메스틱스는 어린 베이비 사이즈를 제외하고는 죽을 때까지 이제 채식을 하는 채식주의자 도마뱀이에요. 애호박, 청경채, 당근, 단호박 등 채소류를 주식으로 하기 때문에 굉장히 사육할 때 용이하고 편리하게 기르실 수 있는 도마뱀들이에요. 그리고 일단 기본 성격이 굉장히 순하기 때문에 물리거나 사육자가 다칠 염려가 크게 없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들어가서 이쪽 창문을 열고, 이렇게 해서 카메라가 가까이 가도 별로 관심 없고, 우리 손가락 이렇게 손을 내놔도 별로 관심이 없어요. 이렇게 만질 수도 있고, 만지면 이렇게 가만히 그냥 만지나 보다 하고 그냥 가만히 있고 엄청 순한 편이에요. 초식 도마뱀인지 왠지는 모르겠는데 성격이 일단 겁이 많고 굉장히 순해요. 그렇기 때문에 사육하기 굉장히 편리하다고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바닥재로는 여기 보이는 이 저는 우드 pellet을 사용 중인데요. 토끼나 햄스터들 기르실 때 쓰는 바닥재인데 이렇게 건조한 바닥재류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막 샌드나 bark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유로메스틱스는 따로 사육장에 물그릇을 안 두시는 걸 추천드려요. 얘네가 습도에 엄청 약하기 때문에 물그릇을 배치할 경우에 이제 피부병이 생길 염려도 있고 각종 질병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따로 물그릇은 안 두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 정도만 숙지해 두시면 이 친구들을 기르는 데는 크게 문제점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뚱스렙타일의 뚱스였고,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재밌고 유익한 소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